공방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주변에. 저도, 저도 되게 관심이 많고, 또 이런 공방, 나만의 공간 창업을 꿈꾸는 엄마들에게 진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맞아요. 음, 음, 음. 공방 창업, 나만의 공간.
음, 음.
음. 저도 사 개월 전까지만 해도 꿈꾸던 <laughs> 그런 <laughs> 공간이었죠.
네. 꿈의 공간이잖아요.
그쵸. 제 주변에도 되게 참 많으세요.
네. 네.
근데 막연히 공방만 창업하고 싶다. 어머, 예쁜 공간에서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음, 맞아.
이렇게 꿈꾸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거든요.
음, 음.
근데 공방 창업한다고 수강생이 오나요?
아, 저절로 오지 않죠?
<laughs> 그쵸.
예.
예. 그리고 뭐 창업만 해놓는다고 뭐 수업이 들어오고 출강 의뢰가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당장 공방 창업을 할 여건이 안 되더라도 본인만의 속도로 차근차근 준비하는 게 가장 기본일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공방 창업 꿈꾸시는 어머님들은 우선 기본적으로 본인이 공방 창업을 하기 위해선 자격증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네.
뭐 공예든 뭐 모든 것에 대한 자격증 취득은 기본이고, 그리고 그 계속 제일 중요한 건 수강생 모집.
음,
네, 어떻게 모집할 것인지 본인의 위치에서 해봐야 돼.
진짜. 음, 네.
다 해봐야 돼요. 가장 첫 번째로 우선 맘카페 가입해서 홍보를 올릴 수 있는 등업 조건 유지하셔야 돼요.
음. 아, 저는 이 사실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 이렇게도 해야 하는구나.
네. 네. 맘카페가 정말, 어, 찐이에요, 찐.
네.
홍보하기.
어,
맘카, 지역 특, 지역마다 맘카페에 그 글을 올릴 수 있는 등업 요건이 천차만별이긴 하거든요.
네.
어떤 지역은 돈을 내도 홍보글을 못 올리는 곳이 있고요.
어,
어떤 곳은 정말 활동만 열심히 하면 홍보글을 올릴 수 있게 해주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상황을 빨리빨리 파악해서 어떤 카페에 집중을 해야 될지를 봐야 되고요.
음,
그 동네별로 맘카페가 여러 곳이 있어요.
음, 네.
근데 보면, 어, 맘카페 회원이 되게 많은 곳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회원만 많다고 좋진 않아요.
음, 네.
회원만 많고 유령 카페인 곳이 되게 많거든요.
아, 아, 그럼 활동을 활발히 하는 곳?
네, 보면 하루에 게시글이 몇, 몇 개가 올라오는지, 네, 그리고 그 게시글마다의 클릭수와 댓글수가 몇 개인지 정도만 한번 보시면, 네, 인원이 뭐, 인원이 만 명 있으면 뭐예요?
아, 네. 어,
그 게시글이 뭐 두세 개밖에 안 올라와.
네.
근데 인원이 오천 명이야.
음,
근데 게시글이 칠십 개, 팔십 개 올라오고 거기에 꼼꼼한 댓글이 달려.
네.
거기가 정말 살아있는 카페거든요.
음, 아,
예, 소통, 정말 거기서 모든 소통이 이루어지고 정보 교류가 다 이루어져.
네.
말 그대로 저희가 이제 주부잖아요. 주부들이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곳, 또 주부들이 가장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맘카페예요.
저, 음, 음,
그리고 다가가기도 쉽고, 또 예, 그리고 엄마가 창업했다, 엄마가 하는 가게다 그러면 주부님들 같은 엄마로서 공감대도 높아지고 더 믿음을 가져주시거든요.
맞아. 그치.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공방 창업을 하기 위해서 거기 딱 들어가서 홍보글을 쓰는 것보다 제가 정말 일상글을 올리고 제가 궁금한 거 공유하고 소통하던 찰나에 그런 과정에 제가 공방을 오픈한다거나 무슨 사업을 하게 되면 아, 이 엄마에 대한 검증은 이미 끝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거기에서 믿음과 신뢰가 있는 곳에서 제가 이제 홍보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정말 홍보만을 위해 카페 가입하는 사람과는 시작 자체가 틀려요.
음,
그리고 저도 뭐 인스타, 블로그, 페이스북 여전히 어려워요. 그래서 계속 공부하고 있고, 근데 그 모든 걸 다 잘하려, 잘 하려, 잘하면 좋지만 잘 해낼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여러 개를 접해 보시고 그 중에 자기한테 맞는 홍보 수단을 하나만 딱 정해서 올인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인스타든 맘카페든 하나만 글을 작성을 하면 그걸로 밴드하고 카페하고 네, 인스타에 글을 동시에 올려요.
네. 아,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블로그는 시간이 될 때 조금 더 상세 내용을 추가해서 올리는 편이에요.
음, 네.
그래서 하나만 제대로 해놓으면 세 군데, 네 군데 동시에 이렇게 홍보를 올리는 건 예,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음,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막연히 들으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무조건 시도를 해봐야 돼요.
맞아. 일단 시작을 해야, 음,
네, 해봐야 돼요. 요즘은 어, 당근도 홍보 되게 좋거든요. <laughs> 네, 당근마켓에도 무료로 홍보를 올릴 수가 있어요.
당, 당근마켓? 오, 아, 그래요?
네.
음,
지금은 무료로 홍보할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꼭 돈을 들여야 되나, 뭐 홍보를 하기 위해서 업체에 맡겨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시기보다는 정말 검색 한번 하시고 검색한 걸 정말 한번 스스로 시도만 해보시는 게 되게 큰, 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공방 창업하기 전에 또 한 가지 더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공방 쉐어라는 게 있어요.
네.
공방이 저도 이렇게 이 지금 공간은 요일별로 쉐어해서 나눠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화요일하고 목요일은 헤어 액세서리 하시는 선생님이 오셔서 수업도 하시고 작품 활동도 하고 계시고, 월요일에는 이제 보석 비즈 하시는 선생님이 오셔서 수업도 하시고 또 하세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선생님들에게 제가 공간을 빌려주면서 받는 그 수익 있잖아요.
음, 네네.
그 수익으로 저는 이제 이 공간의 임대료에 보태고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당장 공방을 창업할 여건이 안 된다면 본인이 쉐어를 들어가 보는 거예요.
아,
그럼요. 내가 월요일만 저 공간에서 내가 정말 내, 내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거, 그 안에서 홍보도 해보고 수업도 해보고 작업도 해보는 거죠.
네네. 어, 음, 네.
그런 곳은 주위에 찾아보면 많기도 하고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네.
네.
오, 와, 이거 진짜 좋은 팁이다.
네.
근데 이렇게 쉐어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구하셨어요? 원래 아는, 아시는 분들 중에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거예요?
저는 뭐 주위에 이제 토탈 공예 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연결된 부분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어, 문화상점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오, 네네.
거기는 이제 공방하시는 분들하고 어, 수공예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와 계시는, 네, 네, 그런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는 뭐 공방 쉐어하는 분을 구하는 글도 올라오고 공방을 쉐어하겠다는 분의 글도 올라오고 다양한 글이 올라오고 프리마켓에 대한 정보도 올라오고, 네, 그런 커뮤니티가 문화상점뿐만 아니라 되게 여러 곳에 있거든요.
아, 또 이렇게 모이는 커뮤니티가 있으시겠구나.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동네 이름 치면 돼요.
아,
여기 구로구잖아요. 구로구 공방 쉐어 치면 그냥 쫙 나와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오, 이제 아이가 좀 크긴 했는데, 아이 지금 몇 학년이죠?
네, 네. 아이가 지금 오 학년 열두 살 남자아이예요.
오 학년 열두 살 남자아이?
네, 네.
그럼 <laughs> 거의 서로 독립적으로 지낼 것 같긴 한데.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도 아직 초등학생이고, 이제 또 중학교도 가야 되고 하니까 또 이제 신경 쓰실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네.
육아랑은 어떻게 일 병행하고 계세요?
음, 저도 삼 년 전만 해도 육아와 일이 분리되지 못한 상황에서 정말 집에서 모든 초점이 아이에게 맞춰지고 아이가 뭐 어린이집을 간다던가 학교를 간 그 시간 동안 정말 저희가 낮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엄마들이 활용할 수 있는 시간 딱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 시간대 주로 일을 했어요.
음, 네.
뭐 수업을 받아도 그때 하고 자격증 공부를 해도 그때 하고 홈스쿨을 해도 그 시간에 뭐 진행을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가 열두 살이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너무 스스로 잘 챙기고 네, 잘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크게 챙겨줘야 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정말 아이가 열 살만 되면 스스로 잘 하기 때문에 창업을 준비하고 아이가 어린 상황에서 막 현실적으로 좀 힘드신 부모님들 많으시잖아요, 엄마들.
어, 네. 네, 네.
어, 정말 시간이 약이라는 거. <laughs>
맞아. 그냥 준비하고 있으면 애는 큰다. 애 크면 또 내 시간 생기고.
그럼요. 그럼요. 네. 아이가 크면 해야지 하면 늦어요.
음,
아이가 조금만 더 크면 내가 해야지.
네.
아이가 뭐 초등학교만 들어가면 내가 자격증을 따야지. 그러면 늦는 것 같아요.
음, 할 수 있는 선에서 일단 하고, 음, 음,
네. 네, 미리미리 준비를, 예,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끔 그 준비는 항상 하고 있어야 돼요.
네. 음, 네.
언제 저에게 기회가 올지 모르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아이도 컸긴 했지만 이 공방이라는 곳이 제가 여기서 뭐 물건을 팔거나 그런 곳이 아니고 수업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수업 예약제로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어, 네네.
그래서 예약된 수업이 있을 때만 이 공간에 나오고 그 이후에는 제가 자유롭게 작품 활동한다거나 수업을 준비할 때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매여 있지 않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육아와 일을 병행하는데 정말 워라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그렇게 균형이 잘 맞고 또 이 공간이 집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예상한 만큼 수익이 <laughs> 나고 계시나요?
네네.
<laughs> 네, 공간 연다고 할 때 이제, 아, 나 이 정도는 벌 거라서 내 거야 라고 좀 뭔가 가족한테 좀 더 자신만만하게 얘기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좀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음,
그렇죠. 음, 어, 창업 이후에 예상한 만큼 수익을 내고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우선 네!
음, 네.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예상한 만큼이니까.
<laughs> 그쵸?
어, 어.
제가 너무 자신 있게 대답했나요?
네. <laughs>
<laughs> 예상 수익이 너무 낮았던 건지 어쩐지.
네, 네.
<laughs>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월세만 벌어도 진짜 잘하는 거다라고 주위에서 말씀들을 너무 말씀 <laughs> 많이 해주셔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지금 월세 걱정 없이 꾸준히 수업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새로운 일을 계속 시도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루하루 커리어가 상승하는 긍정적인 상황인 건 맞거든요.
음, 아, 네네. 음, 음, 네. 음, 네.
어쨌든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임대료 걱정 없이는 지낼 수 있을 만큼은 수익을 올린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좋다. 이런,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요.
<laughs> 임대료가 워낙에 좀 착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 네, 시기상 저에겐 정말 코로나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기가 아닌 기회, 또 저랑 딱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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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어, 올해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앞으로 저에게 십일월과 십이월은 말 그대로 진짜 장기화, 코로나의 장기화이기 때문에 코로나로 이제 급변한 사회 속에서 이제 제 스스로 무엇을 더 채워야 할지 지금보다 더 고민하고 보완하는 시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야지만 정말 내년을 위해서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실패를 이렇게 두려워하는 스타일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실패하더라도 계속 도전하고 또 그 안에서 수정해 나가기 위해서는 또 어떤 상황에서도 겁먹지 말고 극복할 수 있는 스스로의 힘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올 초부터 계속 공부해왔던 거, 네, 또 코로나에 대해서 뭐 제가 개인적으로 연구하는 건 아니지만 또 전문가들이 연구해 해 오신 그런 또, 또 참고할 만한 서적도 많고 또 영상도 많기 때문에 그거를 공부하면서 그 내용 중에서 이 아띠 공방과 또 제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켜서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인지, 그건 이제 저만의 몫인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십일월과 십이월은 그쪽에 또 집중을 더 해서 네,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아, 네.
이 창업을 한마디로 정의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창업.
네.
음, 저에게 창업이란 내 꿈에 집중하는 것.
네.
네, 내 꿈에 오로지 집중하는 것.
음, 네.
음, 제가 십여 년 동안 정말 그 아이 성장 속도에 맞춰서 제 직업이 결정지어졌고, 그러려고 제가 이제 제 스스로의 선택이었죠.
음, 아, 네.
그렇게 지내왔고, 아이의 꿈과 미래에 이제 온 신경을 또 집중했는데, 지금은 이제 창업과 동시에 온전히 제 꿈에 집중하게 됐고요.
음,
그러려고 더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엄마도 본인의 꿈을 꾸고 성장해 나가야지 아이도 가정도 정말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보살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음. 네.
그래서 내 꿈에 집중하는 것이 저에겐 창업입니다.
네, 아, 멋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무리하면, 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엄마 창업가 아띠공방 오미주 대표님이었습니다. 더 많은 엄마 창업가 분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laughs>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